네가 가라, 하와이.
김어준의 뉴스공장.
포항 지진이 나자 시민들의 원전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선일보는 우리 원전은 내진 설계가 잘 돼서 포항 현재 지진보다 250배가 큰 지진이 와도 안전하다 하는 기사를 최근 계속해서 내고 있습니다. 기사 제목을 그대로 읽자면 원전 24기 중 21기가 7.0 내진 설계가 되어 있어서 포항 지진에 250배가 와도 안전하다. 예. 2017년 11월 17일, 네. 3일 전이죠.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한국 원전 지진이 안전한가에 대한 분석 기사인데요. 그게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월성 2호기부터 4호기까지 설계와 제작에 직접 참여한 분입니다. 원자력 안전과 미래의 이정윤 대표, 저희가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원전 설계에 그리고 제작에 직접 참여한 분이 어디 있는지 저희가 찾다가 <laughs> 대표님을 찾았습니다. 우선 언제부터 이 관련 일을 하셨습니까? 원전 2호기부터 4호기 제작할 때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그때?
예, 91년도에 이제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캐나다 원자력 공사와 공동 원자로 설계, 공동 설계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때
91년도에, 예.
제가 참여해서 캐나다에서 저희들은 이제 원자로 기계 설계 쪽은 캐나다에서 3년간 수행을 하고 한국 들어와서 현장 시공할 때 그걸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아하. 그때 당시 소속이 어떻게 되셨습니까?
예, 원자력 연구원이었습니다.
아, 원자력연구원. 한국원자력연구원에 그러면 그때는 신분이 연구원이셨나요?
예, 예.
그렇군요. 그야말로 월성 2호기부터 4호기요?
예.
예. 2호기부터 4호기의 설계와 제작에 직접 참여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를 달지 마라. <laughs> <laughs> 직접 참여하신, 처음에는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배워온 거군요. 이 2호기부터 4호기까지는.
예, 중수로는 캐나다가 원래 설계 소유권을 가지고 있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직접 설계하고 제작을 참여하셨고, 근데 이제 원전은 설계할 때부터, 예, 지진에 대비해야 하는 설계를 하죠.
예, 기본적으로 부지 특성부터 조사를 해서 기계 자체가 원자로부터 전체가 내진 설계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규정이 규정화돼서 그것이 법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설계 기준이 6.5였던 건 맞습니까?
그 당시는 리히터 규모라든가 뭐 이런 진도 뭐 이런 걸로 따지는 게 아니고 지반 가속도 기준으로 0.2G, 예,
예. 예. 아하. 지반 가속도 기준으로 따졌다고 하시는데, 지반 가속도라는 게,
발전소 부지가 어느 정도 흔들리느냐, 예, 그 힘, 가속도를 기준으로,
예. 예. 땅을 흔드는 힘의 정도가 0.2G.
예,
예. 근데 그 0.2G가 바로 6.5 지진에 해당된다.
해당된다라고 많이 얘기하죠.
그래서 6.5라는 수치가 나오고, 6.5 리히터 이야기를 하는 거군요.
예, 예,
근데 실제로 그때는 리히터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지반 가속도 기준으로 했는데 그게 0.2였다.
예,
예. 그 지반 가속도를 말씀하시니까 이제 찾아보면 이번에, 포항의 지진은 지반 가속도가 0.013G였다라고 측정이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0.2에 비하자면 10분의 1 정도도 안 되니까, 이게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리히터 기준으로 따지자면 6.5나 7, 그 250배의 큰 강도의 지진이 와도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런 주장을 조선일보가 계속 연속으로 최근에, 그러니까 원전 안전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오고, 지진이 나다 보니까 특히 이제 그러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원전을 더 짓자 결론이 났지 않습니까? 그게 혹시 영향을 받을까봐 신고리 원전 5, 6호, 5, 6호기를 건설 재개를 이제 결정했는데 거기 영향을 받을까봐 아마 이런 기사를 내는 거라고 추정이 되긴 해요. 예. 안전하다. 기존도 안전하고 앞으로 지을 건 안전하다. 그런 주장을 하는데 이 주장이 맞습니까?
안전을 그렇게 주장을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안전은 입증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렇게 발전소는 관리 상태가 어떤지 그거에 대해 실상을 얘기하지 않고 그냥 내진 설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홍보성으로 얘기하는 거 아닌가.
예. 내진 설계가 이러니까. 예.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좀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런 주장은 적절하지 않다. 좀 더 구체적으로.
내진 설계가 6.5나 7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6.5나 7, 6.5나 7이라는 건 지금 포항 지진의 250배나 큰 지진인데 그 정도 와도 그런 설계가 되어 있으니 문제 없다. 이 주장이 과학적으로 전문가로서 왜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까? 그렇게 단정하면 안 되는 겁니까?
저는 이제 양산단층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포항에서 또 지진이 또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양산단층 일대가 활성화돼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지진이 양산단층 일대에서 어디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은 포항이라는 먼 지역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40km 떨어져서 발생됐기 때문에 발전소에 10분의 1, 설계 기준에 20분의 1 정도의 약한 영향을 줬을 뿐이지 운에 따라서는 발전소 근처에서 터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한 40km 떨어진 곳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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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게 되면 언제든지 위협을 가할 수 있는 그런 양산단층이 바로 옆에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예.
만반의 준비를 해야지 무조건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할 사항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 뭐 지진의 강도가 뭐 5.0이다, 6.5에 한참 못 미친다, 5.3이다 이렇게 하는 건 중요한 건 그 지진의 리히터 수치가 아니라
지반 가속도로 어느 정도로 영향을 주느냐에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그거는 진원이 그럼 원전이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에 영향을 받는다.
그렇죠. 그리고 그것과 또 토양 상태에 따라서 영향을, 특징에 따라 전파되는 게 얼마나 소프트한 흙이냐 아니면 강한 단단한 지반이냐 이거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예. 예. 아, 토양의 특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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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다르고.
그래서 이제 발전소에 영향을 주는 거는 발전소에 미치는 지반 가속도, 그 지진에 의해서 전파되어 온 지반 가속도 얼마나 흔드느냐 이게 영향을 받거든요.
예. 예. 아하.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렇겠군요.
그러니까 지진 진원이 뭐 가까이 있을 수도 있고 멀리도 있을 수도 있고, 멀리 있으면 당연히 영향이 작겠죠.
네.
아무리 뭐 후쿠시마 원전 사고 9.0까지 일어났지만은 우리나라에 미친 영향은 크지 않았거든요.
약해지고, 예. 예.
당시에 진동이.
예.
예.
그러니까 리히터 기준으로 자꾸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그럼 착시를 일으키고, 중요한 것은 지진이 일어나서 얼마의 가속도로 땅이 흔들리냐가 중요한데, 그게 0.2 기준으로 돼 있는데 이것은 지진이 원전에서 얼마나 가까이서 벌어졌느냐, 그리고 그 지반의 특징이 어떠느냐, 이런 걸 따져야 되는데 이거는 리히터 기준만 가지고는 측정할 수 없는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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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단지 이제 지진이 얼마나 크게 왔다. 이거를 이제 객관적으로 서로 상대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그 수치고요.
예. 예.
원전에 미치는 영향은 그 원전에 얼마나 가까이에서 그런 지진이 왔느냐, 또는 발전소의 부지에 얼마나 가속도가 크기로 왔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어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번 지진이 원전 바로 아래에서 있었다. 혹은 바로 근처에 있었다. 그러면 지금처럼 아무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을 따져봐야 되는 거네요.
가능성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제 0.2G로 설계를 한 거죠.
어허.
예.
무섭네요. 그러면 우연, 지진이라는 게 이제 인간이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현재 기술로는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운이 좋았다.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표현할 수도 있는 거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해야죠. 네.
야. 그러면 6.5, 7 이렇게 말하는 내진 설계 기준 자체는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까? 원전이 지금 6.5나 7 기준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지진이 와도 안전하다라고 이제 단정적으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설계를 해보신 분들은 어떠세요?
예, 이론적으로는 설계를 그렇게 했으니까 제작 시공도 완벽하게 돼서 현장에 완벽한 상태로 설치가 되고 작동이 될 때는 맞는 얘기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예. 예.
근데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항상 감시를 해야 되거든요.
아하. 예.
그래서 설계 자체부터 독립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 설계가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것이 현장에 제작을 들어갈 때 제작이 제대로 되는지 품질 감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현장에 설치될 때도 품질 검사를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정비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런 완벽한 상태가 돼야 그것이 맞는 얘기지. 사실 0.2G만 하더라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지방 가속도이기 때문에 일단 현장의 상태,
예. 예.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설계가 그렇게 됐다. 그것만 가지고는 이렇게 확정적으로 말하면 안 된다.
예.
근데 이거를 검증하는 데가 한수원 아닙니까?
검증하는 거는 사실은 한수원이 이제 품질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여러 가지 검증 시스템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한수원에서 발주를 한다는 거예요.
아.
돈이 어디서 나오냐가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면 독립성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품질 검사를 하라 하고 한수원이 고용을 해서 품질 검사를 시키는 건데
예. 한수원이 제작도 하고 예를 들면 끝에 감리도 하고 다 해버린다는 거죠.
돈 주고 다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모든 걸 다 감독해버리는 거예요.
별도의 감독기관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까, 이건?
그거는 원자력 안전위원회.
예.
예, 거기 규제기관이 킨스라는 이제 기술원이 있거든요. 거기서 조사 평가를 하는데 그게 독립기관이거든요.
예.
사실 법적으로 돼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실제로 진흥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이쪽 조직이 굉장히 취약하죠. 사람도 부족하고 예산도 부족하고 뭐 그렇게 돼 있죠.
아. 그러니까 지금 우려하시는 바는 만약에 7 내진 설계가 제대로 됐는지부터 시작해가지고 감리까지 쭉 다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한 기관에서 다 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냐.
예.
한 기관이 자기들은 원전을 짓고자 하는 기관인데 이 기관이 처음 설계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감리까지 다 사실상 장악하고 있어서
예.
한수원이 마음대로 안전하다고 해버리면 그냥 안전하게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물어볼 데가 없으니까 다 한수원 가서 물어보거든요. 안전하냐 이렇게.
그렇군요.
한수원은 당연히 사업자니까 안전하다고 그러죠.
그래서 지금 설계와 제작에 직접 참여하신 분으로서 지금 이야기하는 250배 지진이 와도 안전하다고 하는 기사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하는 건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다 라고 단정하시는군요.
예. 예.
거꾸로. 그러면 이 기사 같은 걸 읽으시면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좀 자신감도 아니고요.
예.
자만심도 아니고 이건 경박스러운 겁니다.
<laughs>
자연 지진에 대해서 이렇게 큰 소리 칠 수 있는 인간이 누가 있냐.
예.
예?
그렇군요. 직접 설계를 해보신 분으로서 계속 강조합니다만, 직접 설계하고 제작을 하셨던 분으로서, 아니, 자기들이 뭐라고 이렇게 단정하고 있나.
예.
예. 이렇게 단정할 수 없지. 예를 들어 후쿠시마 같은 경우요. 그러면 인간이 안전하다고 단정한 일본 같은 경우는 지진에 관한 정보가 가장 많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후쿠시마는 큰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후쿠시마 사고는 어떻게 된 겁니까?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후쿠시마 사고는 간단합니다. 지금 뭐
예.
핵연료를 냉각을 시켜줘야 되는데
냉각을.
냉각시키지 못하면 온도가 무한대로 올라가거든요. 이론적으로는. 근데 자연 상태에서는 6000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돼 있어요.
그렇겠죠. 6,000도요. 예.
예. 그러니까 안 녹이는 재료가 없는 거예요, 지구상에서.
6,000도면 다 뚫어버리겠죠.
다 뚫어버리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위험하니까 냉각을 항상 시켜줘야 됩니다.
아, 해결은,
점화가 되고 나서는 항상 냉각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 냉각시키는 게 물로 냉각을 시키잖아요.
예.
그러면 펌프를 돌려야 되는데 펌프가 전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럼 전기를 공급하는 게 외부 전원이 있습니다. 외부 전원. 지금 송전선을 통해서 다 들어갑니다.
예. 예.
전기가. 그래서 그 외부 전원에 의해서 냉각을 시켜줄 수가 있고, 예.
물을 돌려줘야 되는데,
두 번째는 그 외부 전원이 상실됐을 때는 내부 전원으로 이제 비상 발전기로 이제 돌리거든요.
예. 비상발전, 예.
근데 외부 전원이 1차 지진에 의해서 넘어져 버렸어요.
아, 우선, 그러니까,
송전탑이 넘어져 버렸어요.
지진이 나서 그 원전이 뽀개진 게 아니라 송전탑이 넘어간 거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냥 1차적으로.
예, 송전탑이 넘어가니까 이제 전기가 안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전기가 안 들어왔다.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식힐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비상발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걸 하고 있었는데 쓰나미가 와서 침수를 시켜버린 거예요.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냉각 기능이 안 된 거죠.
저는 자세히는 모르고 어떻게 생각했냐면 쓰나미 와가지고 건물을 무너뜨려가지고 아, 이게 이제 뭐 껍데기가 뽀개졌다든가 뭐 그렇게 유출됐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전기가 안 들어온 거군요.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진이 왔을 때 9.0 지진이 왔을 때 발전소 설비들이 어떤 malfunction이라는데 이제 이상 기능을 수행하고 또는 저기 배관이 터지거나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예. 예.
조사가 안 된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화재 진압하고 사고 난 거를 수습하느라 급급했지 지진이 왔을 때 설비들이 잘 돌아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어떻게,
사실 진짜 잘 돌아갔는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건 확인 안 됐다.
예.
근데 확인이 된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전기 공급이 안 돼서.
그렇죠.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전기 공급이 안 됐다. 전기 지진 때문에. 예.
아하, 이게 사실 생각보다 지금 내진 설계라는 게 건물 자체가 버틴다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전기 공급선이 끊어지면 그것도 사고 나는 거군요.
예. 이번 사건이 그겁니다.
후쿠시마 사건의 핵심은,
예. 예. 냉각을 시키는 전기가 끊어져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그보다 더 낮은 지진으로 일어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재수가 없으면 말씀하셨듯이.
말씀 그렇게 하시면 뭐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약간 뭐 뭐랄까 공학적으로는 견딜 수가 있어야죠.
예. 공학적으로는.
예, 근데 이제 송전탑이 너무 큰 지진에 의해서 무너졌다는 거, 우리나라도 송전탑이 내진 설계가 돼 있느냐, 이런 걸 사실 면밀히 따져볼 필요도 있습니다.
예. 예.
발전 설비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예.
그러네요. 전기가 공급 안 되면 자동차에 냉각수 안 들어가면 퍼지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예, 정확하십니다. <laughs>
<laughs> 단순하게 생각하면.
예.
냉각수 떨어지면 자동차 퍼지거든요. 엔진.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여기는 6,000도니까 그게 아무거나 다 뚫고 나가버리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래서 방사능이 유출된 거다. 그렇게 생각을 바꾸고 나면 원전을 안전하다고 단정하기는 진짜 어려운 거네요. 어떤 자연재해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예. 원자력 발전소는 자연재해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인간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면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예.
무조건 안전하다 홍보하는 거는 이거는 안전을 위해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저희 원자력 안전과 미래에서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좀 가차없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해하는. 과거에 원전을 설계하고 직접 제작하셨지만 지금은 원자력의 안전과 미래를 생각하시는 이게 좀 NGO인 거죠?
예, 예.
예. NGO의 대표가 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십니까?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정부가 우리나라가 이제 원전 부품 위변조 사건에 이제 휘말렸거든요.
아하. 예.
그때 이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뭐랄까요, 구속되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사건을 수사하고 문제가 있을 때 이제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원전 구매 제도 개선 위원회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해외 품질 뭐 검증을 하겠다, 해외 기관에 이런 여러 가지 대책을 내는데 그게 형식적이라는 거예요.
예. 예. 전문가가 보시기에, 야, 이렇게 해가지고 되느냐, 이게.
예, 전부 홍보성이고,
여기서 홍보성이라는 건 예를 들면 원전을 계속 짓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홍보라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기 참여하신 분들이 개개인으로 보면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예.
뭐 MIT 나오고 뭐 이렇게 굉장히 화려한 경력을 가지신 분들이지만 그분들이 원전 부품 구매 위변조 또는 구매 개선을 위해서는 까다로운 원자력 품질과 품질 시스템과 그 다음에 구매 입찰 제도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예. 예.
근데 그 둘 중에 하나라도 경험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경험들은 화려해요. 훌륭하신 분들이죠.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해서 팀을 구성하려면 그분들이 어떤 결과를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들은 사실은 실제 그 절차를 모르는데.
모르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래서 정부에 제대로 된 얘기를 해주는 조직이 있어야 되겠다고 저희가 구성을 해서 활동을 들어갔거든요.
이게 여기 NGO는 그러니까 원자력을 직접 설계하거나 제작하거나 그 현업에 계셨던 분들이군요.
예, 실무자 그룹입니다.
그렇군요. 돈은 안 되겠습니다.
또 뭐 우리나라 원자력계는 저희 보고 그래요. 너희들은 우리 아군 아니다. 우리 편 아니다. 그래, 우리 편 당연히 아니지. 우리는 안전을 얘기하니까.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겠다 그랬더니 그럼 적군이네. 그래서 적군으로 몰렸습니다.
<laughs> 적군으로 몰리신 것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원전을 계속 짓고자 하는 분들 입장에서 당연한 것이고, 뭘로 먹고 삽니까, 이 단체는?
그냥 뭐 개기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니, 제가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이분들은 뭘로 먹고 살까 <laughs> 생각이 걱정이 돼가지고. 아, 그러시군요.
예.
<laughs> 그러면, 이 조선일보가, 조선일보만이 아닙니다만은, 근데 조선일보 대표적으로 이런 기사를 너무 많이 쏟아내가지고, 조선일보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포항지진 250배가 와도 안전하다고 완전 단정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모셨는데, 이런 조선일보가 이 기사를 계속 쏟아내는 이유는 뭡니까, 그럼?
글쎄요, 뭐 광고주를 우대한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원자력이 굉장히 애국주의적이고 민족주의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광고주를 우대한다.
왜냐하면 전 세계 어딜 가도 원자력을 하겠다는 나라는 전부 좀 국방 쪽 또는 국가 애국적인 그런 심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쪽의 세력들은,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원자 폭탄 뭐 비슷한 거 이렇게 좀 연관 기술인데 이런 거를 왜 또는 잘 갖고 가지고 수출해 가지고 해야지 뭐 이런.
연결해 생각하는 게, 돈의 관점에서.
예.
실제 조선일보가 광고를 많이 받습니까?
전번에 한번 데이터 나온 거 보니까 제일 많이 봤던데요. 예. 국회에서 조사 한번 한 것 같습니다. 신문에도 나오고, 예.
한국 수력원자력 이런 곳에서
예, 예, 예. 예.
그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거꾸로 조선일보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거기다 광고를 많이 줄 수도 있고, 뭐 두 가지 다 있을 것 같다.
오, 두 가지 답니다. 그리고 친원전 쪽이에요. 지금까지 쭉 보면 조선일보는 친원전 쪽입니다.
친원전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단정적인 기사를 썼는데 그 기사를 보고 이게 말이 되냐, 이건, 예.
저는 친원전 반원전이 아니거든요.
예.
근데 친원전을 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안전을 호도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애초에 왜 이 양산단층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원전을 많이 지었습니까? 하필이면.
양산단층이 활성화돼 있다고 보질 않았죠, 처음에.
아, 그때는 우리나라는 지진이 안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예, 예. 최근에 5.0 이상 나온 게 작년에 울산단층, 울산 앞바다 처음 나왔죠. 사실 양산단층이 그 뒤에 그 전부터 이제 학설 또는 여러 가지 주장들이 활성화돼 있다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사실은.
예. 있긴 있었는데. 예.
근데 실제로 작년부터 5.0 이상이 4번이나 나왔죠, 지금까지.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여기다가 잔뜩 원전을 지었을 당시만 하더라도 대표님도, 아이, 우리나라 여기 뭐 지진 없어. 이렇게 생각하신 거죠?
제 기억이 없으니까요. <laughs>
아하. 그러니까 지진이 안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원전을 거기다 지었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지반가속도 0.2G를 적용한 거는 그 당시 전 세계적으로 보편적으로 이제 안정된 지반에서는 0.2G를 표준으로 채택하고 있었거든요.
예.
지금은 이제 좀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예. 그런데, 아, 그렇군요.
0.3G로 올리고 뭐, 예. 예.
근데 안정된 지반에서 기준 0.1을 지었고, 거긴 지진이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예.
근데 지금 지진이 일어나고 있다.
예. 예.
그럼 안전 기준을 더 강화해야 되고, 지금 제대로 돌아가 있는지 한수원이 아니라 독립적인 기관에서 점검을 나가봐야 되겠네요.
예. 그거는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이제 킨스 원안이 킨스랑 이제 합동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리라고 생각하지만은 저희들이 이제 객관적으로 이렇게 쭉 뭐 주마간산으로 이래 볼 때는 좀 안전 보강이 좀 현장 상태 그거를 제대로 보고 보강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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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업자에 맡겨서는 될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아, 이걸 사업자에 맡기면 안 된다.
예, 예.
한수원에 맡기면 안 된다.
예, 예. 돈이 들어가는데 사업자는 어떻게든 유리한 방향으로 가려고 그러겠죠.
그건 뭐,
고양이 앞에 생선을 주는 그런.
아, 이거 얘기를 좀 더 들어봐야 되겠는데. 오늘은 저희가 1부만 할게요.
예.
1부만 하고요.
예.
그러니까 원전의 설계와 제작에 직접 참여하셨고, 한수원에 계셨었고, 아니, 한국원자력연구원에 계셨고, 그리고 이제 원전을 반대하는 입장이 아닌데 또 불구하고 지금 수준으로 이렇게 쭉 가서 이렇게 안전을 단정하고 가서는 안 되고 한수원의 모든 걸 맡겨서도 안 된다.
큰일 나죠. 그럼요, 그럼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안전이 불안한 게 한수원이라는 또는 원자력 산업계 전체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구조적인 문제를 저희가 다시 한번 다음 주에 한번 더 나오시죠. <laughs> 대전에 계신 분인데 저희가 멀리 오셨는데. <laughs> 아니, 이게 얘기거리가 아주 긴 이야기거리네요. 이게 원전을 반대하는 입장이 아닌 분이 하시는 얘기라, 그리고 설계에 직접 참여하시는 분이라 저희가 좀 새겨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부 하고요. 다음 주에 <laughs> 대전에 계시고 지금 안전과 미래, 예, 먹거리도 제대로 장만이 안 된다고 하는데 또 오시라고 해가지고. <laughs> 지금까지 1부입니다. 원자력 안전과 미래의 이정윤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